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저는 조성재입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또 유튜브로 어, 여러분들을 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강화도 외포리에 곶창굿 정기 공연이 있어 외포리 곶창굿 땅을 찾았습니다. 오늘의 당주 되시는 유영랑 선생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뭐 어, 곶창굿 정기 공연하는 날인데 어, 아침에 뭐 기분이 어떻습니까? 음.
눈이 많이 와갖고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아, 어,
눈꽃이 너무 많이 펴서 아주 뭐 활짝 펴갖고 오후에 되니까 아주 그냥 햇빛이 쨍쨍 나서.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저희들이 아까 그 수살구슬하고 여기 올라올 때만 해도 온 천지가 하얀 눈이었는데 어느덧 햇빛이 나니까 눈이 그냥 정말로 눈 녹듯이 다 녹아버리고 또 이렇게 어, 화창한 봄 날씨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외포리 곶창굿은 어떤 굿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외포리 곶창굿은 옛날에 요 바, 이제 외포리 바다, 그러니까 외정 시대, 그러니까 아주 이, 그 오랜 그 고려 시대 때부터 수많은 군사들이 요 외, 외적들이 들어오면 여기에 정착을 했대요.
음, 음, 네, 네, 네.
그래갖고 수만 수천 군사들이 여기서 많이 이렇게 돌아가시기도 하고 싸움도 하고 여기로 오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 풍랑이 여기가요, 저 삼산면에 가는데 바다가 되게 깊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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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리도 저 위에다 놨지 여기다 안 했어요.
음, 음, 음,
너무 깊어서. 그래갖고 배가 하다 보니까 여기에 그 득태 장군이라는 분을, 득태 장군이 명확하게 임경업 장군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음, 음, 음,
확실한 거는 어르신들도 잘 모르시는데 임경업 장군이다.
음, 음, 음,
그냥 옛날 선대의 어른들이 그냥 득태 장군님, 득태 장군님 이렇게 하셨대.
음. 그렇죠. 그 옛날부터 그냥 덕재 장군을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어떤 인물인지 모르지만 곶창굿에서만 덕재 장군 이렇게 모시는, 예, 덕재 장군, 예,
네. 응. 네. 네. 수많은 군사들이 뭐 여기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득태 장군님으로 해서 그 역대에 여기에 당을 모시면서 그랬답니다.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어, 외포리 곶창굿은 어, 무형문화재 인천, 인천 무형문화재 제팔 호로 지정되면서 그때 최초 지정되신 분이 정정혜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비록 돌아가셨지만 정정혜 선생님 이천 년도 돌아가셨지만 이천십, 이천이, 이천이십 몇 년도 돌아, 이십 년 돌아, 예, 이십 년 돌아가셨죠.
네. 이천 년도에. 이천이 년도? 이 년도? 이십 년도? 이천이십, 지금 한 오 년? 예.
네, 그렇죠.
정정혜 선생님이 이제 일대 에, 곶창굿 음, 보유자로 계셨는데 돌아가시고 난 뒤에는 지금 현재 보유자가 지정된 게 없잖아요.
네. 네.
그렇지만 어, 정정혜 선생님의 에, 친딸로서 정통성을 이어받은 우리 유영란 선생님께서 지금 외포리 곶창굿 땅에 에, 당주로서 활동하고 계시는데, 자, 그럼 정정혜 선생님 인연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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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제 여, 조그맣을 때 열, 그러니까 옛날부터 신병을 알았대요.
음. 네.
그래갖고 그 우리 이 어머니 만난 거는 열여덟 양도가 집이야. 강화, 나는 푸른면이고 우리 어머니는 저 양도인데 그 갓 날려갖고 잘 본다 그래서 거기 가갖고 내가 한 이십 일 한 달은 있었어요.
음. 음.
그 있다가 이게 안 되니까 눌림굿을 하고 그래도 안 돼가지고 이제 여러 번 하다가 이제 부처님을 모셔드렸지, 어머니를. 내가 이렇게 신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내가 무당이 되기, 되지 않기 위해서 정정혜 선생님한테 부처님을 모셔드렸군요.
응. 네.
예, 예.
그랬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냥 그 부처님을 모셔줬어도 그 신에는 그냥 자연.
아, 그럼요. 부처님 모셔드린다고 무당 안 되면 다 모셔드리지. 예.
그러게요. 아.
그 인간의 그 짧은 마음이지.
네.
예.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막 그 이상한 말을 하면서 이제 하다가 방언을 터지면서 음, 저절로 그러면서 지나다니는 사람마다 다 뭐 이렇게 공수 주고 그래갖고 어머니가 그러면은 소술구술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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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언을 하셨구나. 예. 음. 음. 음.
그래갖고 음, 이제 시집을 가서 애도 낳고 살고 산전수전도 겪었어요.
음. 음.
자식 낳고 이 신의 풍파로서 그랬는데 어머니 이제 구십칠 년도에 어머니가 여기에 문화재로 지정을 됐는데, 예, 너도 문화재 하기 서류를 갖고 와라.
음.
어머니 나는 무당 안 할래.
음.
그랬는데 안 된대요. 갖고 오래. 근데 그게 안 되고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음.
<laughs> 어머니 밑에.
자, <laughs> 자, 그러면, 어, 정정혜 선생님 살아 계실 때, 에, 정정혜 선생님이, 어, 가장 아끼는 친딸로서 오직 한 분밖에 없잖아요.
예. 음. 네. 네. 첫째 신딸이고.
하나밖에 없는, 음, 친딸로서 많이 아끼고, 어, 자, 어, 선생님이 자기 뒤를 잇, 잇기를 원했는데 왜 안 했어요?
그러면
그때 좀 하시지.
아, 그러게요.
응.
늦게 깨우치고 철드나 봐요.
응?
어, 그러게 이게
안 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응.
어, 안 하는 이유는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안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
음. 음. 음.
늦게 깨우친 거는 무당은 무당을 해야 되는구나.
음. 음.
나중에 그걸 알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 되고 난 뒤도 안 했잖아요.
네.
왜 안 했어요?
저기 그 <laughs> 무당 되고 나서 안 한 거는요.
어. 어, 어,
아, 꿈이 컸어요.
어,
크, 크게 막 저 지금도 그 꿈은 있습니다.
음,
저가요, 탱화를 왜 이렇게 보살 무당들은 탱화를 그려요.
음, 음, 음,
그러면 자기가 죽으면 그 탱화가 없어져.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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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탱화를 그린 탱화를 가지고 없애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근데 신령님한테 기도를 했어요.
음, 음,
탱화를 모시면 이 다음에까지 어, 내가 죽더라도 후세까지 남기고 싶은 게 내 마음이야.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고 꿈이 뭐냐. 저 지금 강화에서 백 년 된 탱화도 저한테 오래된 박수분이 또 이 강복기 선생님이 돌아가시면서도 탱화가 있는데 그 탱화를 어, 잘 보존해서 강화에다가 꿈 희망은 땅을 삼천 평을 사가지고 당을 하나 잘, 서울 와룡당 뭐냐 당을 하나 잘 져갖고 군에다 바치고 내가 해, 죽는 게 희망과 꿈이야. 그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무당을 안 해야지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지금은 아직까지도 그 꿈은 갖고 있습니다. 당을 져갖고 군에다 바치고, 왜냐 자식은 주면 안 돼요.
음, 음,
자식 줄 만큼 다 줬어. 그리고 자식은 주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그저 어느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고 갈 수 있고 그 거기에서 군에서 관리를 해서 할 수 있게끔 그걸 하다 보니까 무당의 길을 잡고 어머니가 이거 해라 이거 일로 와라 서류 갖고 와라 뭐 해라 어머니 어머니 그리고 그냥 저 나중에는 어머니가 여기서 야 무당이 없는데 와라. 아유 어머니 안 해요. 그래도 어머니가 와라. 그냥 그냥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서 지금은 해야 되겠다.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내가 뒤를 이어야지 여기가 족, 어, 예법이라는 거를 어, 유지할 수 있구나 생각을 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무당이 되겠습니다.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어, 그 내가 나중에 와룡당처럼 소위 말해서 일본 신사나 절처럼 저가 누구나 와서 기도하고 누구나 쉴 수 있는 그런 어, 신당을 만들겠다.
음. 음. 음.
그 아주 훌륭한 꿈이에요. 그게 이제
그, 그게, 그게 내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무당들이 그렇게 해야 돼. 오픈된 신당, 신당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누구나 들어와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그래야 그 저변 확대도 되고 이 우리 무속이 무교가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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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강화에다 그걸 하고 싶습니다.
예, 그, 그, 음, 그 훌륭한 생각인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 정정혜 선생님한테 내림굿을 하고 난 뒤에 서울 사셨죠, 잠, 잠시.
예. 음. 서울도 있었고, 어, 금산가도 가서 있었고, 어.
네, 서울도 있었고. 그런데, 아, 그런데, 예, 와서 굿 배우라 그럴 때 굿을 안 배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안 배웠어? 굿 배우라 하는데 왜 안 배웠어, 그때?
무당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아니, 그 내가 알기로는 무당 소리 듣기, 무당, 무당 지금 하면서, 무업을 하면서 무당 소리 듣기 싫다는 게 아니라, 내가 알기로는 그때는 소, 이제 너무, 너무 영검에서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굿별 시간이 없었는 거야.
<laughs> 죄송해요. 어. 손님이 많았죠. 예. 음.
굿별 시간, 어.
밤만, 잠만 일어나고 나면, 아이, 자식들한테 저 재산 크게 넘겨줄 만큼 넘겨줄 정도면 그냥 돈은 많이 벌어서 신령님이 아주 많이 벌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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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사는 거 비록 누추하긴 살아. 하우스에서 기도터를 갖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당당하고 어 저기야 신령님이 아주 많이 벌어줘서 눈 겉을 세웠고 하루 걸러 진짜로 하루 걸러가 아니라 구신오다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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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 굿하지 말아요. 그래도 보살님 살려주세요. 아픈 사람이 와서 살려주세요. 뭐해서 살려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해서 정말 어 욕심내지 않고 신령님한테 했는데 돈은 많이 벌어주셨어요.
돈을 엄청, 나도 알기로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
응.
그럼 그 돈을 다 어디서 써?
네.
좀, 좀, 좀 좋은 데 쓰지. 제가, 제가 알기로는 뭐, 뭐 장학금도 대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아, 이제,
음.
이제 조금씩 했죠.
예.
예, 왜냐면 그거는 그냥, 근데 앞으로는 신령님을 잘 내가 신령님한테 이 많은 거를 어, 받았으니까 보여주고 뿌려줄 순 없지만 첫째도 가정이 제일이고 둘째도 가정이 제일이니까 내 가정이 편안해야 되니까 집에 살아가는 데는 완벽하게 문제가 없어요. 이제 내가 신을 안 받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장애를 가졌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 이제 신령님한테 이렇게 내가 굴복을 하고 이제 내가 지금 사는데 그 지금은 만약에 내가 뭐든지 한다면 돈이 먹고 사는 거는 얼마든지 사니까 이제 좋은 일을 하는 것도 신령님한테 하고 싶은 거.
아, 그래. 그 말씀만 들었어.
이제 뭐 사람들은 자기가 벌어서 먹고 사는 거고 그래도 할아버지가 영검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사람을 보면 집 터갖고 점을 봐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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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 생일을 보는 게 아니고 집 터갖고 딱 하면은 아, 이 사람이 뭐가 문제다. 키포인트는 한 가지지 열 가지 얽히면 꽥하고 죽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가지 얽힌 거 갖고 딱 빼주면은 그것만 해결하면 무사 통과가 되듯이 지금도 할아버지가 그 영검을 헛되고 싶지 않은 생각, 항상 올바르게 사는 제자가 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일 앞으로 회향할 때 참 잘하고 싶은 마음, 어, 좋은 생각, 좋은 마음 먹고 이제 그러고 싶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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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좋은 거는 어, 미물보다 인간이 난 거는 마음을 깨우칠 줄 알고 베풀 줄도 알고 이 짐승은 못하지만 사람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자연이 있어서 내가 살고 자연이 나를 돌봐주니까 자연한테 베풀면서 신령님한테 베푸는 것도 하나의 자연이고 내가 살아가는 일상이다 생각하는 마음 먹고 지금도 신령님한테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 갖고 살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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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유영랑 선생님은 내가 알기로는 어, 그 터에 번지 숫자를 보고 이렇게 점을 예, 보신다고?
음. 네.
네, 그렇게. 음. 그게 이제 그렇게 좀 특이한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버셨구만.
사람들이 왔으니까.
<laughs> 아니 그런데
네.
어, 정정혜 선생님 살아 생전에 이제 곶창굿을 뒤를 이어야 되니까 굿을 열심히 좀 배우라 했는데 굿을 안 배웠잖아요.
어. 네. 아.
돈 버니라고.
네. 그래요.
물론 돈, 벌, 돈 벌어서 좋은 일을 많이 하셨지만 돈 버는 이제 굿을 안 배웠는데 정정혜 선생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제 불이 나서 굿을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음.
네. 이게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서 대래 우리가 있잖아요. 역사는 뭐냐.
음.
인간이 만든 역사야.
음.
그렇지만 헛되지 않기 위해서. 왜냐, 어, 옛법을 버리지 말고 신법 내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어머니 밑으로 첫째 신딸이고 지금까지 살아있고 존재하는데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아 이것이 아니다.
음. 음.
열심히 해서 내가 어머니 뒤를 이어서 잘 응?
음.
여기를 해갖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먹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 진작 좀 빨리 하시지.
아, 그러게 늦게 깨우쳐.
왜 정쟁 선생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배운다고 그렇게.
그러게 돌아, 돌아가시는 날 어떻게 됐냐면 임종하는 날 어, 이천이십 년도에 저 뭐야 연락이 왔어요.
예. 예, 돌아가신 임종, 어. 임종을 지킨 제자. 어. 음. 음.
아 이거는 있잖아요.
음.
이렇게 너 와라 하고 전화가 아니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머니가 영적으로 오래요.
음. 음.
그러니까 양력 일월 일일이니까 누가 자기네 집 일이 바쁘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어, 어머니가 왜 날 부르지? 그리고서 전화를 했죠.
음.
며느리한테.
음.
어머니는 그랬더니 와봐. 그래서 어 그러면 내 이빨만 닦고 갈게.
음.
아침 일곱 시니까.
음.
아, 일, 내가 이빨만 닦고 갈게. 그랬더니 아니야 천천히 와.
음.
그래서 열 시에 내가 갔어요.
음. 음.
그랬더니 그 일곱 시에 내가 전화할 때 바로 가야 되는데 어머니가 가니까 어머니가 이게 이제 이게 이제 혀가 저기 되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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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손을 꽉 잡고 눈물을 흘리셔.
음. 음.
그래서 어머니 걱정하지 마라.
음. 음.
외포리 그래도 다 잘 될 거야.
음.
우리 신어머니는 자식 걱정한 게 아니고 외포리 곶창굿을 걱정하고 돌아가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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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손을 꽉 잡고 이거 말하면 이렇게 누르는 거야 손을. 그래 눈물을 흘리면서 그래서 어머니 걱정하지 마라.
음.
어떻게든지 잘 해볼게.
음.
이거 나 무당돼서 어머니 이거 잘 지켜볼 테니까 어머니가 지켜봐줘.
음.
그리고 왔는데 그날 저녁 때 돌아가셨어.
음.
응.
그래서 이제 정정혜 선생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래도 굿을 안 배웠잖아 그때는.
응. 인간이다 보니까 손,
엄, 친엄마한테 내가 잘 지키겠다 약속했는데 마음만 지키지 뭐 행동을 안 했어요?
아, 예, 그래 죄송해요.
응?
<laughs> 왜냐면 인간이다 보니까 그 순간을 <laughs> 이 손님들하고 이렇게 이 접촉하고 접촉하고 뭐 손님들하고 있다 보면은 그걸 자꾸 놓치는 거야.
예. 예, 상담하다 보니까 음, 음,
그래갖고 못했는데요. 지금은 정신 차렸어요.
음. 아, 정신 차렸어요? 어, 음, 음,
열심히 해서 어머니 뒤를 이어서 어, 옛것을 저 정통성을 이어가는 족보라는 건 그래도 대하, 전 세계에서 족보는 대한민국밖에 없잖아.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지금도 없어, 없어지지만 그래도 족보라는 건 인간이 만들었지만 문화재 족보는 이게 족보 없는 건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족보를 어머니 일을, 뒤를 이어 이게 족보가 이어져.
음, 그렇죠. 그, 그게 이제 무형문화재나, 어, 이런 것들은 그 계보가 중요시 되는 거예요.
어, 음, 어.
계보.
네.
계보가 중요시한데, 어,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굿을 배웠, 열심히 배우셨는데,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오늘 이제, 에, 아침에 수살마기를 하고, 그 다음에 샘굿을 돌고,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에, 가-, 초가만 굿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수살마기를 할 때 뭐 느낌 뭐 있었습니까? 음.
느낌을 받았을 때는 이 우리가 있잖아요. 영적도 있지만 자연적인 것도 있잖아.
어, 예. 어, 그렇지, 그렇지.
이 산마다 꽃이 만발한 거야.
음. 어, 흰 꽃이, 그지.
눈이 와서. 어, 볼 수 없는 꽃을 봤다는 거.
크, 응. 음, 음,
그게 너무 춥기도 했지만 아름다웠다.
음, 음.
그러니 왜 우리가 무속돌 구슬하면서 높은 산에 뭐 눈 날리고 얕은 산에 재 날려서 억수장마 내가 비포부 도와준다는 그게 딱 왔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눈 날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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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얼마나 화창하고 어, 오늘 이렇게 그러니까 이 후꽃이 좋아야 되듯이 이 외포리 곶창굿 을사년에 오늘 이월 개축맞이 받으시면서 열하흘의 날 아주 이렇게 확 이제 함박꽃이 그냥 확 폈던 거, 음, 그냥 아름다운 걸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그렇죠. 날도 좋고, 아, 좋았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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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냐 이월맞이 개축맞이 오냐 을사년하고도 놀이 이월 상달 열하흘의 날 오냐 고창당의 상사.
근데 오늘 이제 초, 초가만굿을 하는 거 보니까, 어, 예전보다 훨씬 굿도 잘하시고, 소리도 좋으시고, 공수도 훌륭하시더라고요.
네.
아직까지 미비한 거 많습니다. 열심히 해야지.
공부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죠.
그럼 앞으로 그만 공부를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 외포리 곶창굿을 잇는 훌륭한 만신 되도록, 음, 공부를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네. 그러면. 아유, 그러면. 정정에 그래도 아무리 저기에도 무당의 계보를 제대로 이어가려면 지금 현재는 나밖에 없고 어머니는 돌아가셨어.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음, 음, 음.
그럼 누가 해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잘 이어서 이 외포리 곶창굿을 잘 이끌어서 후세에 잘 넘겨서 아름다운 거, 우리가 저기 하더라도 참 외포리 곶창굿이 이렇게 전통성을 이어서 아름답다는 그런 소리를 들어야지요.
그럼 정정혜 선생님의 신딸, 하나 남은 신딸인데, 신딸이 그래도, 아, 정정혜 선생님 못지않구나, 이런 소리를 들어야지.
어. 네. 그러면 아이, 그러면 안 되죠.
아이고, 신딸 행편없구나 그러면 이게 쪽팔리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셔야 돼요.
네, 맞아요. 네.
예, 앞으로, 그럼 마지막으로 외포리 곶창굿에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겠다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 예. 예. 외포리 발전되는 거는 단합되고 또 이 마을 주민들하고 다 합동해서 너나 할 것도 없이 어, 질투심 갖지 말고 어, 이 단합해갖고 외포리에 있는 분들하고 다 어촌계나 이런 분들하고 다 합의돼서 같이 어울려서 이거가 이, 이 굿이라는 거는 다 얼가 한가 서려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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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풍요로운 거를 이렇게 답답한 거를 풀고 그러는 거고, 이 어촌계 바다에서 그 수많은 그 배를 부리면서 이 스트레스 받는 것도 이렇게 고창굿을 하면서 해소하는 거. 그러니까 화합과 단합이다.
음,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어울려서 공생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만들고 싶고, 저 그냥 참 외포리가 참 좋더라, 아름답다.
음, 음, 음.
거긴 단합도 잘 됐고 합심도 잘 돼서 아주 이런 그런 소리 듣는 거 감사하다는 그런 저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마을굿이 가지는 기능 중이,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사회성이거든요.
예. 예.
마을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하나가 되는 그런, 어, 장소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외포리 곶창굿은 마을 사람들 주민 참여가 물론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교회 다니는 사람도 많고 가서 마을, 마을 분들의 참여가 저조하지만, 우리 유영랑 선생이 그 뒤를 이어서 마을 사람들하고 더 합해서 더 곶창굿이 번성하도록, 어, 그렇게 되기를 다 같이 기원해 봅니다.
네네. 네. 네. 예. 음. 네. 그러면. 아이, 그러면 그렇게 해야죠. 감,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노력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노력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옛날 옛적에 여기서 공들이고 마을 잘 되게 해달라고 닦아가고 빌고 간 정성인데 오냐 답답하다.